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지발가락티비의 이발가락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뭐 때문에 왔느냐? 오늘은 먼저 만들었던 건담 시리즈에서 포테토 건담 entry grade, 그 entry grade예요. 그걸 다 만들었습니다. 만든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박수! 짜잔! 짠짠짠! 짠짠짠짠! 짠짠! 나와라 건담! 나와라 건담! 다 만든 것 같습니다. 나와야지. 건담아? 나와야지. 아, 아. 근데 이게 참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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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부터 이게 왠다. 다 다리가 낙지야, 낙지. 아이, 진짜. 잠깐만. 다리는 아이고 빠졌네. 아이 참. 왜 리브 하자마자 빠지고 지랄이야. 빠지면 안 되지. 응? 빠, 빠, 빠지면 돼, 안 돼. 아, 나 진짜. 아, 이렇게 빠지는 게 많어. 심실하게. 잠깐만요. 아, 옆구리가 빠졌지. 옆구리 스커트가, 스커트가 빠져. 에이씨, 됐다. 됐습니다. 짠짜자짠.
짠짠짠. 일어나, 일어나. 짠짠짠. 같이 일어나. 아유, 참 관절이 안 되네. 낙지가 돼갖고 이거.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임마, 낙지가 돼갖고 너 왜 그래. 낙지가 돼갖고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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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아, 일어나게 났는데 이게 용 늠름하게 서야지, 늠름하게. 이거 늠름하게 서야지. 아, 일어나고 늠름하게, 늠름. 아, 이게 아이씨 참. 늠름하게 서라, 늠름하게. 괜찮이 설까요? 섰습니다. <laughs> 섰습니다. 완전히 문어 관절이다. 문, 문어 관, 관절, 낙지 관절. 이, 이거 제가 다 마, 만든 겁니다. 또, 또 뭐다 어떤 사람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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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게 또 이거 본다. 아, 뻥치고 있네. 니, 니가 뭘 만들어. 음, 남의 마, 음, 만들어 놓은 거 니가, 니가 방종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겠죠? 아닙니다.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 제가 발로 만든 겁니다. 아이고, 덥다. 제가 발로 만든 겁니다. 그, 그거 다음에 리뷰할 건 타단 짠짠짠짠짠.
중국산 블록, 중국산 블록을 만들겠습니다. 이게 뭐냐? 이게 백, 백투 더 퓨처에 나오는 그 탈모된 차 드, 드로리안입니다. 아직 이게 아직 뜨, 뜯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뜯어볼까요? 아, 또 이거 반이 또 나갔네. 넘어져갖고. 아이, 뭐 이따, 에이, 싸거든, 싸거든. 자, 땡겨, 만들어 놓으면 뭡니까? 에이씨, 한번 잘라볼까요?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가위가 왜 저기 있냐? 아, 진짜. 가위도 한번 잘라볼까요? 그, 그, 근데 이거 가위로 자르는 거 아닌 것 같아. 이거 그냥. 이거 이렇게 해갖고 뜨, 뜯는 것 같아. 근데 안 뜯어져. 아닌가 이게? 안 뜯어진다. 아, 안 뜯어지네요. 안 뜯어져. 그냥 가위를 잘라. 그럼 한번 가위를 잘라봅시다. 아, 질기네 이거.
가위가 안 되는 건지 이게 실긴 건지. 어, 잘렸다. 또 한번 잘라, 잘라, 또 한번 잘라. 아, 참, 잠깐만. 아, 이게, 이게 좀 잘리고 좀 나오지. 아, 그것도 나오고 지랄이야. 됐습니다. 이게 몇 개나, 몇 개나 되나 봅시다. 많네요. 엄청나게 많은데, 이거는 여기, 여기, 여기 봉지는 조그만데, 이거 많이 나오는데요? 예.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잠깐만요. 어, 이거 큰일 났답니다. 이야, 이거 큰일 났답니다. 큰일 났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이거 큰일 났답니다.
이런 난감한 때가 설명서가 없어요. 설명서가 설명서가 없어. 아, 역시 중국제야. 씨. 설명서가 없어. 설명서가. 어, 어디 갔다 설명서가. 설명서가 없습니다. 설명서가. 어이, 새끼다. 어, 너 어떻게 하고 설명서가 없으면 어떻게 하고 이거. 나 진짜 난감하네. 아씨. 설명서 좀 인터넷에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설명서가 없습니다. 야, 이렇게 난감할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부, 부, 부품은 난 몇 개 없는 건 봤어도 이건 설명서가 없는 건 처음, 처음입니다. 처음. 이게, 이게 무슨 이런 불상사가 있단 말입니까? 아, 설명서가 없다니, 설명서가. 염병아. 아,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엔 이게 이걸 마, 만들지 못 만들지 모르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응원의 댓글을 부탁, 부탁합니다. 안녕. 설명도가 없.